네, 저는 어, 건강권 실현을 위한 행동하는 간호사회 이민화라고 합니다. 저는 십육 년 전에 간호사로 일을 하다가 그만두었고 현재는 웹디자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 이렇게 숱하게 말씀하신 유휴 간호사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네, 행동하는 간호사의 운영위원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간호사의 건강한 삶을 위한 과제인데요. 저는 주제를 보고 간호사와 건강한 삶 이 단어가 너무 현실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서글픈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저는 현장 간호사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내용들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네, 먼저 행동하는 간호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행동하는 간호사회는 간호학생과 간호사들이 모인 단체로 행동하는 간호사가 건강한 사회를 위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건강권을 실현할 수 있는 사회를 위해 행동하는 단체입니다. 저희가 주로 했던 활동들입니다. 고 박선옥 간호사 공동대책위, 고 서지훈 간호사 시민대책위, 그리고 작년과 올해 간호사들의 요구를 널리 알렸던 거리로 나온 간호사들, 그리고 청와대로 찾아간 간호사들, 어, 그리고 음, 이천십구 년부터는 간호사 노동 환경에 대한 대안을 어, 찾아보자는 취지로 의료연대 본부 건강과 대안과 함께 널스토크라는 이름의 전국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전국의 간호사들을 만나보고 그리고 간호사들의 의견을 담은 간호인력인권법 초안을 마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이었는데요. 지난 시월 이십오일 간호인력인권법 제정 촉구 국민동의청원이 십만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그 외에 간호사 관련 각종 이슈에 대응하는 활동들도 해왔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행동하는 간호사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첫 번째로 간호사, 간호학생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입니다. 제가 부제로 간호사들은 왜 병원을 떠나는가라고 적었는데요. 간호사들이 병원 현장에서 계속 일할 수 없는 많은 열악한 환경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간호사들의, 간호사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 알고 싶을 때 실제 간호사들이 속마음을 많이 털어놓는 에스엔에스를 많이 검색을 해보거든요. 어, 어떤 글을 발견을 했는데 간호사들의 상황을 단편적으로 잘 표, 표현한 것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료에는 따로 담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력 간호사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습니다. 간호사가 모두 신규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신규 간호사는 응급 상황을 잘 알아채지 못해서 결국 환자가 죽을 수가 있다. 어제 옆팀 메인이 신규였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비에스티 체크를 깜빡했고 세 시간 뒤에 체크를 했던 육십이 나왔다고 한다. 신규 간호사는 어쩔 줄 몰라 했고 내가 라운딩 다녀온 뒤에 어떻게 하냐고 그때서야 물어봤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글을 본 다른 경력 간호사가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신규가 솔직하게 말을 했고 옆에서 챙겨주는 선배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혈당 낮은 걸 까먹었다. 그런데 수습할 시간도 지나버린 채 만약에 다음 번, 다음번이 발견을 했다면, 그리고 그 사이 환자가 만약에 간호사를 부르기 위해서 침상을 내려오다가 어지러워서 낙상이라도 했다면 운 나쁘면 뇌출혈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그 간호사를 욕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선순위 위로 다른 환자들도 쌓여있기 때문에 그 한 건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일반 병동은 간호사 한 명이 환자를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많게는 서른 명까지 액팅 한 명이 보는데 환자는 서른 명이지만 보호자까지 합하면 육십 명이다. 저는 여기서 보호자, 그 보호자까지 합하면 육십 명이라 그래서 약간 조금, 어, 놀랬는데요. 네, 이게 빠질 수가 없죠. 뭘, 뭔가 해결하려고 지나가면 잡고 또 입원 받으려고 뛰고 있는데 컴플레인하고 그 시간별 수액 재기도 바쁜데 밖에서는 보호자가 소리를 지른다. 학생 때 인력 부족하기로 소문난 병원에서 실습한 적이 있는데 거기는 실습 학생이 없으면 굴러가지도 않았다. 주사는 환자 앞에서 확인하고 재는 거라지만 간호사들은 너무 바빠서 절대 그렇게 못했다. 공장처럼 일단 주사를 재놓고 쌓아놓은 다음에 확인하고 달았었다. 그러다가 투약 사고가 나는 거다. 그렇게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해야 할 일을 다 못 쳐내서 오버타임이 일상이다. 삼 교대라서 분명 남들 쉴 때, 잘 때도 일하는데 내 월급은 왜 이럴까? 분명 간호사 없으면 병원 안 돌아가는 거 나도 알고 의사도 알고 영상의학과, 진검, 보호자 모두가 다 아는데 왜 우리가 처우를 말할 때는 원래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할까? 환자 죽이지 않게 인력 보충해주세요. 처우 개선해주세요 라고 하면 병원은 어 이제 햇병아리 신규가 갈 거야 기다려 라고 말한다. 환자 보랴 신규 가르치랴 이 개월 동안 스트레스 받으면서 가르쳐 놓으면 신규는 선생님 좀 못하겠어요 라고 하며 사직을 한다. 그럼 또 다른 신규가 들어오고 그거에 지친 경력 간호사들도 퇴사한다. 결국 올드들이 없으니까 삼, 사 년 차에 차지 보는 곳도 정말 많다. 아, 보통 간호사가 아닌 직업군에서는 오 년, 육 년은 넘어야 한 팀을 맡지 않을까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laughs> 좀 길었는데 읽어봤고요. 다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과연 간호사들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지 저는 의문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코로나십구라는 위기 속에서 간호사들의 목소리와 요구를 말하려고 모인 토론회지만 저는 코로나십구 얘기는 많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코로나십구로 간호사들의 역할이 더 많아지고 더 고충도 커지긴 했지만 또 일면에서는 오히려 코로나십구 덕분에 간호사들의 열악한 처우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돼서 다행이라고 간호사들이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십 년 전부터 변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간호사의 건강한 삶을 위한 과제는 어, 신규 간호사 얘기부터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이전에 그 간호학생의 삶은 어떠한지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단편적으로 간호대 정원 확대에 따른 실습지 부족 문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십 년 전에 간호대학을 다닐 때 그때 저희 지역에 간호대학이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다섯 군데로 늘었더라고요. 근데 병원의 숫자는 크게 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이 학생들이 다 어디로 실습을 갈까 저는 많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통계 자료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간대협 인권복지국에서 어, 실시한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 거주지에서 실습지까지 이동 시간이 이 하늘색 부분을 보시면은 네, 보이시는데 한 시간 미만을 제외한 나머지 육십사 퍼센트가 한 시간 이상이 걸리고 심지어 이십사 퍼센트의 학생들은 두 시간 이상이 편도로 소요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 직장인들도 사실 편도 한 시간 이상이면 되게 힘들지 않나요? 어, 그런데 이제 간호 학생들은 어, 짧은 그 실습지로 가기 위해서 편도로 세 시간 이상이나 걸리는 실습지에 실습을 하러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또 원거리 실습을 할 때 월 지출 비용도 꽤 높은 편입니다. 실제 학생들의 이야기도 살펴봤는데요. 어, 앞에서는 통계 자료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저는 한 명 한 명을 조금 현미경처럼 터-, 쳐다봐야지 조금 더 파악이 더 되지 않나 싶어서 얘기를 좀 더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첫 번째 사례는 어, 기차를 타고 두 시간이나 걸리는 다른 지역으로 실습을 가야 하는데 데이 근무가 일곱 시에 시작을 하는데 새벽 네 시에 그럼 출발을 해야 된다. 그런데 첫 기차가 여섯 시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숙소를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기차를 탈 수가 없어서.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어, 몇 개월 그 실습 그 기간이 대체로 이 주 이 정도로 짧기 때문에 어, 적어도 몇 개월 동안 같은 장소에 있을 수 있다면 원룸이라도 계약을 할 텐데 어, 그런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학생들이 모텔에서 숙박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얘기를 듣고 좀 깜짝 놀랐어요. 예전엔 이렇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우리가 있는 지역에서 병원 실습을 나갔지 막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서까지 이렇게 실습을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좀 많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어, 방학 때 실습을 간다. 그리고, 어, 실습을 받아야 할 과목과 상관없는 과를 가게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어, 교육권에 대해서 많이 침해를 받고 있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는 많이들 다들 익숙해지셨을 것 같아요. 저는 너-, 워낙 이제 이십 년 전에 간호대학을 다녔어가지고 이걸 처음 들었을 때 조금 많이 놀랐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신규 간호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신규 간호사의 고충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요. 저희 단체에서 서울아산병원 고 박선욱 간호사 사망사건 관련 대응을 하면서 신규 간호사의 열악한 교육 문제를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어, 빅파이브 병원의 신규 간호사들조차도 너무 짧고 열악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 대일 도제식 교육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교육이 얼마나 신규와 경력 간호사들을 힘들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병원이 최소의 인력들로, 인력들로만 굴러가다 보니까 신규 간호사는 병원에서 정해놓은 이 교육기간 안에 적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신규 간호사를 가르치는 preceptor는 교육을 맡았지만 내가 당장 맡은 환자 상태가 안 좋아지면 어쩔 수 없이 우선순위가 이제 교육보다는 환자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신규 교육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신규 간호사는 뒷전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음, 경력 간호사와 신규 간호사 교육 방법이 잘 안 맞거나 기질적으로 맞지 않는다면 그런 상황에서 어, 외국의 경우에는 그 신규 간호사가 다른 preceptor를 교체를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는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병원들은 그럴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도 않거니와 그리고 그렇게 교체해줄 만한 인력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제도 안에서 운이 좋은 케이스가 아니면 질 높은 교육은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preceptor 역할을 하는 경력 간호사도 어, 내가 역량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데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억지로 그 역할을 맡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얘기한 건 이제 빅파이브 병원 정도 아니면 좀 큰 규모가 큰 병원의 이야기였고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걸 정리하면서도 다른 분들의 얘기를 들어봤는데 지역의 중소병원과 요양병원 중 다수는 이런 교육과정도 아예 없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그 신규 간호사 액팅 업무를 간호조무사에게 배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규 간호사들이 우울감을 호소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고 박선욱 간호사도 마찬가지였는데 어, 많은 학생분들이 학교를 다닐 때는 굉장히 쾌활합니다. 근데 쾌활한데 어, 병원에 입사한 지 한 이, 삼 개월이 되면은 급속도로 자기 비하를 하고 또 자존감이 낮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저희 회원 중에서도 학생일 때 굉장히 쾌활하시다가 입사를 하고 나면 아예 이제 활동을 쭉 접고 안 하시다가 이, 삼 개월 만에 갑자기 나타나세요. 그러면 어, 무슨 일 있으셨어요? 라고 하면은 아, 선생님 저 응급사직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뭐 사직을 힘들어서 사직을 했다면 뭐 수고 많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나는 되게 쓸모없는 인간 같다. 그리고 나만 없으면 다 해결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이런 신규 간호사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분명히 다 다른 분들과 얘기를 하는데 계속 똑같은 사람과 얘기를 하는 느낌이에요. 다 사례가 똑같아요.
그래서 많이 답답한 마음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신규 간호사들의 그 이런 신규 간호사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은 일 년 내 사직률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여기서 통계에서도 나타나지만 이 통계 자료는 어, 제 생각에는 이제 고 박선욱 간호사 이후에 또 다른 희생자가 생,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을 경고하는 통계 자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경력 간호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경력 간호사가 되면 좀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이 부분도 이제 서, 고 서지훈 간호사의 <clears throat> 사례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제 신규 간호사 시절 힘들게 버텨서 경력 간호사가 되면 정말 병원에서 필요한 존재가 됩니다. 되게 일당백을 하게 되죠. 그런데 어, 경력 간호사의 고충 중에 하나는 제가 여기 적어놨지만 환자에 의한 간호사 폭행 사건, 뭐 직장 내 괴롭힘 그런 것들을 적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많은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병원이 간호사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많은 간호사들이 무기력한 기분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앞에서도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간호사들은 병원에서 폭언과 폭행을 많이 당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많은 경우에 관리자들이 이제 그 이 사건을 무마시키려고 하거나 아니면 가해자와 분리를 시켜주기는커녕 이제 가해자에게 오히려 사과를 하라고 간호사한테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 일이고, 어, 그리고 제가 최근에 들은 케이스로는 이제 간호사가 환자에게 성희롱을 당했는데 병원에서 일하기 불편하면 퇴사를 해라 이렇게 종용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좀 너무 웃기고 슬프고 뭐 그런 얘기인데 간호사들이 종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누가 더 힘든지 배틀을 합니다. 어, 내가 더 힘들어. 아니야, 내가 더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중 근무표 이야기가 이렇게 잊을만 하면 올라오고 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선생님의 근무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선생님은 십삼 년 차가 되시고 결혼하고 경력 단절이 되셨다가 이제 자녀를 대학 졸업을 시키고 그리고 다시 지역에서 간호사로 일하는 어, 굉장히 고마우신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유휴 간호사인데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데 근무표가 딱 봐도 너무 엉망입니다. 이브닝이 없죠. 놀랍지만 이것은 이교대 근무표입니다. 야간 전담 간호사도 한 달에 절반을 쉬게 되는데, 어, 이 이교대는 어, 인수인계 시간 포함해서 하루 열세 시간 넘게 일하는데 쉬는 날이 그 연차 사, 세 개를 포함해서 팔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이트는 열세 개입니다.
어, 또 그래서 제가 길게 일한 주의 연속 근무 시간을 계산을 해봤더니 오 인, 오 일 동안 육십칠 시간 삼십 분을 일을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근데 이때는 그 인력이 너무 줄어서 어쩔 수 없이 이 교대 근무를 하셨는데, 어, 삼 교대 근무를 예전에 하셨을 때는 급여가 이제 너무 낮아서 오히려 간호사들이 나 이 교대 할 수 없냐라고 오히려 역으로 제안을 하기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앞에서도 통계로 많이 나타났지만 지역 간호사의 월급이 서울에 비해서는 많게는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에 칠십 퍼센트까지 많이 낮기 때문에 간호사들은 어, 이 교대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중소병원 같은 경우에서는 어, 차라리 근무 시간을 더 늘리고 내 몸을 혹사시키면서 돈을 더 버는 것을 선택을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서 이제 단편적으로 보고서 간호사들이 이 교대를 선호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앞에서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 간호사 폭행 사건에 대한 기사들입니다. 이런 사건들이 생길 때마다 병원은 언제 그 얼마나 간호사들을 보호해줬을지 보호, 보호해줬을까요? 어, 이번에 국민동의 청원 십만 명을 달성을 했던 간호인력인권법 내용 중에는 의료기관의 장은 간호활동 침해 행위, 즉 폭행, 성폭력 등의 상황에서 간호사에게 보호조치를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보호조치가 뭐냐 하면 가해자부터의 즉각 분리, 그리고 치료를 위한 병가 부여, 심리상담 및 조언입니다. 지금의 병원 환경으로는 어, 지켜지기 힘들다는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가 폭행을 당했을 때 피해를 입은 간호사의 몫까지 일해줄 간호사가 없습니다. 지금도 한 명이 두세 명 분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간호사들은 사실 보호받아야 할 상황에도 마지못해서 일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아프거나 출근하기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제가 간호사로 일할 때는 많이 들어보셨을 말인데 아파도 병원에서 아프고 죽어도 병원에서 죽어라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예전에 근무를 했었는데 요즘 간호사들도 이 말들을 잘 알고 있더라고요. 어, 이 간호사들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가 돈다고 하지만 이게 간호사들끼리 서로 괴롭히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이야기가 돌게 만든 것은 이제 한 명의 간호사에게 이제 서른 명, 많게는 제가 며칠 전에 환자 백 명을 봤다는 선생님도 만났는데요. 그렇게 간호사에게 환자를 많이 맡기는 그런 시스템이 이런 말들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또 듣게 된 이야기가 있는데, 어, 현직 간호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문제 중 또 다른 것은 내가 할 일만 하고 싶다 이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간호사가 해서는 안 될 일인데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생기잖아요. 이렇게 뭔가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하자면 간호사들 스스로가 많이 위험해질 수 있어가지고 뭐 구체적인 언급은 하기 힘든데, 야간에 뭐 당직 의사가 아예 없거나 혹은 당직 약사가 없을 때 간호사들이 불법 의료 행위로 내몰리는 상황이 많습니다. 특히 지방에는 심하다고 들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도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간호사들을 위한 법안과 정책들에 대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간호대 정원 확대입니다. 앞에서도 열심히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면허 간호사 중에 절반만 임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간호, 간호 학생을 많이 만들어내서 이제 그 신규 간호사를 많이 만들어내도 어, 병원에서 충분한 수의 간호사를 채용을 하지 않고 처우 개선도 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더 많은 수의 유휴 간호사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이건 현직 간호사들이 진짜 얘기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한 명의 신규 간호사와 한 명의 경력 간호사는 일할 수 있는 양의 능력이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한 명으로 칠 수가 없다. 그래서 신규 간호사를 넣으면서 병원이 얻는 이득보다 한 명의 경력 간호사를 잃는 그런 손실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 상황을 멈추려면 이 항아리부터 고쳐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이런 많은 간호사들이 이야, 이런 이야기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병원이 이런 이야기를 계속 무시를 한다면 그 경험들이 쌓여서 이제 적재적소에 이제 코로나 같은 시국이나 이런 시국에 간호사들이 계속 빠져나가서 결국에는 계속 악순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최현숙 의원님이 발의했던 지역공공간호사 법안에 대해서는 어, 어, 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호사 평균 근속 연수가 오 년 구 개월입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간호 학생분들과 얘기를 해보면 간호사가 힘든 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그게 약간 운이 나쁘거나 아니면 어떤 간호사가 적응을 잘 못하거나 남의 일처럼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박선욱 간호사의 경우에도 어, 졸업할 때 이제 그 차등 그 수석 졸업을 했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 그렇게 그 간호사조차도 이제 그 병원에서 적응을 하기가 되게 어려웠던 경우죠. 그래서 어 사실 모두에게, 모든 신규 간호사에게 겪게 되는, 신규 간호사가 겪게 되는 고통인 부분인데, 그리고 어, 이 학문을 배우는 학생들조차 이거에 대해서 짐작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어, 간호사가 아닌 다른 직업이라면 적어도 오 년 정도는 버틸 수 있겠지라고 모두가 생각을 할 텐데, 당연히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아무것도 모르는 고등학생들에게 족쇄를 채우는 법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예전에 서울아산병원 박선우 간호사 사망 이후에 제가 시민들한테 이제 전단지를 막 뿌리고 있을, 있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죽기는 왜 죽어, 퇴사를 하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어, 한 명의 신규 간호사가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내딛어서 이제 퇴사를 결심을 이, 삼 개월 만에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고민도 많고 어, 스스로도 이제 결심하기 어렵고 그런 것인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남들은 회사에서 일 년은 기본으로 버틴다. 어떤 회사든 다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말들 속에서 어, 삼 개월 만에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만둘 수 있는 자유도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지역공공간호사제 그 안에서 의무복무 오 년을 해야 되고 간호사 면허를 취소돼야 된다, 이런 것을 떠올리게 된다면 그 간호사는 굉장히 코너로, 궁지로 몰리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지역공공간호사제가 취지는 좋았지만 사실 더 빠르게 되어야 될 게 간호사가 오 년 동안 버틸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면 이런 의무 복무 조항도 사실은 없어도 되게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입니다. 어, 이 금지법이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여전히 어려운 점은 각 병원의 환경에 따라서 예를 들자면 노동조합이 없다든지 아니면 동료들이 문제 해결에 적극적이지 않는다든지 신고를 했을 때 병원에서 절, 절차를 잘 지켜서 처리를 해주지 않는다든지 그런 것에 따라서 결과가 다 다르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어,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예방교육을 하지 않아도 현재는 과태료를 물지 않습니다. 예방교육의 법제화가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인력 부족 등 직장 내 괴롭힘을 악화시킬 수 있는 환경 요인을 제거할 수 있는, 어, 세부 지침도 마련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사건에 대한 독립적인 처리 기관도 필요합니다. 그 고 서지훈 간호사의 경우 서울의료원에서 자체적으로 실시를 했던 내부조사에서는 심각한 따돌림이나 괴롭힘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서지훈 간호사 시민대책위가 요구를 해서 만들어진 진상대책위원회의 조사 결과 관리자와 조직 환경에 의한 직장 내 괴롭힘으로 밝혀진 바 있습니다. 이처럼 독립적인 처리기관이 없다면 간호사가 힘들게 신고를 한다고 해도 이런 사건들이 무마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의 내용들을 총괄을 해서 간호사의 건강한 삶을 위한 과제는 무엇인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간호사 일 인당 환자 수 법제화입니다. 어, 이것은 행동하는 간호사회가 지금까지 많은 활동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한다면 이게 될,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얼마 전 국민동의청원 십만 명 달성한, 아, 아, 국민동의청원 십만, 십만 명 달성을 하였는데요. 매년 간호사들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열악한 처우를 알리고 어, 제대로 된 환경에서 환자들을 건강하게 돌보고 싶다, 이야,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간호사 한 명이 환자 백 명을 보는 그런 병원들이 있습니다. 간호사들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사람들을 살릴 수가 없고 어, 그런 시스템 속에서 어떤 환자들은 운이 나쁘다고 생각을 하면서 희생되고 있습니다. 간호사 한 명당 환자 수 법제화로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간호대 정원 확대보다 질적인 변화부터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laughs> 병원을 떠난 간호사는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 훈련된 현직 간호사의 처우 개선부터 시작되어 가지고 더 이상 한 명의 간호사라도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의견을 드립니다. 어, 현직 간호사들을 놓치지 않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과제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연차의 현직 간호사들이 논의 테이블에 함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병원 현장에 이야기가 필요할 때 행동하는 간호사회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